너무 무서운데?
반응이 진짜 이상하다.
어.
겁도 없고 아무렇지도 않아.
반응이 진짜 이상하다.
뭐지?
아직 어린 나이인데 이미 싸패 성향이 좀 느껴지고
그러니까.
나 박연진이 보였어.
이제
알아들었으면 끄덕여.
저희는
사서
야, 그건 애가 그래도 무서워.
뭐 아저씨랑 친해지고 싶어서요.
성급인데?
예, 제가
우리는 닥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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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프렌즈.
안녕하세요, 닥터 프렌즈입니다.
안녕하세요, 닥터 프렌즈입니다.
저희가 그때 짱구는 못 말려에 이제 분리해서 좀 캐릭터 분석했는데 오늘은 이제 뭐 댓글에 몇 분이 또 요청을 주셔서 명탐정 코난, 예.
아, 예, 했었죠, 했었죠. 어. 오늘은 누구죠? 아, 진짜 왔네.
그건 진짜 문제 있는.
큰 거 왔네.
그 중에서도 어린이 탐정단을 분석해달라고 하시는 거예요.
약간 집단 사패?
근데 저는 뭐가 문제인가 이 생각을 했어요.
아,
근데 이번에 보니까 진짜 장난이 아니에요.
장난이 아니야?
네. 일단은 명탐정 코난 뭐 너무 유명한 만화죠.
네.
예.
어마어마하지, 뭐.
지금까지 현재 나와 있는 애니 중에 가장 많은 사람이 <laughs> 죽은 애니 아닌가?
맞아요.
그랬을 것 같아.
<laughs>
이제 김전일 역전했지.
예. 이게 고교 탐정 남도일이라는 친구가 이제 막 사건을 해결하면서 다녀요. 어떤 정체불명의 검은 조직들이
아직도 안 나왔죠. 아직도 정체불명이지.
모르겠어요.
한 20년 전부터 정체불명이야.
그때 독약을 먹였는데 <laughs> 이게 이제 몸이 작아져서 이제 코난이라는 아이로 된 건데 이제 이 친구들 얘가 만나요.
어. 애들이랑, 뭐야, 어린애야.
1학년이에요. 아름이, 세모, 뭉치라는 친구 셋이 이제 넷이서 어린이 탐정단을 만드는데 <laughs> 얘네가 진짜 문제다.
아,
빌런.
진짜 몰랐는데 진짜 얘네가 둘리 짱구 저리 가라 수준이니까 한번 제가
야,
아, 얘네가 좀 더 나이가 많으니까 더 못됐나 보다.
볼게요. 예, 한번 보세요.
어린이 탐정단인데.
이제 에피소드 1편.
아, 에피소드 1부터 맛이 가 있어요?
예.
진행하면서 그렇게 된 게 아니야?
1편은 일단 좀 되게 약하긴 해요. 한번 보세요.
아, 노래공원이네.
놀이공원을 갔어요. 이제 너무 이제 초등학생들 셋이 이렇게 돈이 없어 이제.
어.
돈이 없는데 자기한테 맡겨달래요.
돈을 주겠다는 거겠지?
아, 이때부터 이미 죄인식이라는 게 없구나.
아니, <laughs> 코난을 만나기 전부터 이상한 애들이었네.
그 친구들이 롤러코스터 못 탄다고 하니까 걱정 말라고 하는데 막 밝게 애가 너무 예쁘게 걱정 마
어. 어.
걱정 마, 걱정 마.
하는데 불안이나 죄책감 전혀 없고 제가 봤을 때 한두 번 한 것 같지가 않거든요.
그러니까 이거 프로인데?
아, 그러네. 한두 번 한 건 아니네.
여기는 돈 내고 들어왔나? 이 놀이공원 자체를 무료로 들어온 것 같은데 지금?
그냥 집으로 가자. 뭉치 넌 덩치는 커가지고 왜 그렇게 겁이 많은 거니?
아직 어린 나이인데 이미 싸패 성향이 좀 느껴지고,
그러니까 장난 아니네.
이거는 누가 봐도 사회가 정한 룰이잖아, 사실.
예.
어.
그리고 아름이가 제가 뭐 정확하게 모르지만 되게 집이 잘 사는 아이거든요. 그러니까 진짜 뭐 힘들어서 이러는 게 아니라 돈이 없어서가 아니라 약간 유흥같이, 유희같이.
어. 아니, 그리고 더 놀라운 게 주인공을 만나서 흑화된 게 아니라 그냥 원래 <laughs>
뭘.
그리고
야, 이건 몰랐네?
아, 그러네.
초1 때 정도면 이런 게 나쁜 건지는 알거든요.
그러니까 딱 이제 알잖아.
알지.
왜냐면 애 아들, 아이들이니까.
아니, 애들은 오히려 거짓말도 못해.
그쵸.
응.
이제 뭐 도일이랑 미란이는 이제 제대로 이제 돈 내고 들어갔고, 포스터.
오우, 씨.
어,
눈물이.
어, 뭐야?
어? 뭐야?
이게 살인사건이 나서 롤러코스터에 목이 잘려서 얘네들이 있었던 통로에 떨어졌어. 얘들이 뒷구멍으로 들어와가지고.
아,
그러니까 결국은 얘네들이 있는 곳에 사건이 터진다기보다 <laughs> 위험한 <laughs> 곳에 막 뒷구멍으로 들어가고 으슥한 통로에 있으니까 이렇게 살인사건을.
네. 아, 으슥한 곳을 갔네. 그래, 아름이가 진짜 무서운데? 와, 세모애는 그러니까 그래도 좀 놀라고 했는데, 아름이, 어? TV에서 봤던.
그러니까 보자마자 이제 세모는 어린아이 같아.
어,
왜냐면 나 누가 물어보잖아.
어,
저희 몰래 탄 거 아니에요? 이러는데 아름이는 뭐 어른이 있든 말든 웃으면서 당황하지도 않고 내가 이 사람 뭐 TV에서 보셨던 고급
어, 진짜
어.
탐정이다 이러는 거야.
이상하다.
너무 무서운데?
반응이 진짜 이상하다.
어.
겁도 없고 아무렇지도 않아.
어, 반응이 진짜 이상하다.
뭐지?
화제를 돌려버리네.
어.
박연진이 보였어.
알아들었으면 끄덕여.
그래서 이 에피소드 1편만 보면 이 아름이만 좀 문제인 것 같고, 근데 아까 보면 뭉치가 이제 세모가 자기도 모르게 거짓말 하잖아요?
어, 때렸어.
그러면 때려. 너 그걸 왜 말해? 그 덩치가 큰 애가 이렇게 머리를 이렇게 때리거든요?
어, 그니까.
이것도 아주 상습적인 학폭이에요, 사실 학폭.
어, 그러네. 뭐, 망설임이 없었어, 그냥.
그러니까 그나마 좀 양심 있는 애가 얘기했는데 너 그거 왜 얘기해? 이렇게. 그것도 어른 앞에서 그냥 때려버리는 거예요.
어.
그래서 일단은
근데 이걸 보고도 친구가 됐다는 거지, 코난은.
<laughs> 그러네. 어, 이놈들 봐라.
그러니까 하나같이 이상하네.
<laughs> 이제 사이코패스 아름이가
아, <laughs>
어, 진짜 이상해.
이제 하교길인데 같이 가자 코난 이래요.
알아봤구나, 사또가. 어, 어,
땀을 흘려. 약간 <laughs> 그 모습을 봐서 그런가? 그러니까 아름이가 좀 갑자기 또 같이 가자 이러는데 좀 무섭지, 코난 입장에서는.
어, 어, 약간 이상하지.
싸하지, 싸하지.
그때 봤으니까, 그거를.
약간 뭉치가 뒤에 이제 좀 이렇게 폭력적으로 너는 아름이가 이렇다는데 왜 무조건 아름이한테 왜 그래?
어,
막.
그러니까 이게 친구로서 호의를 베푸는 게 아니라 같이 가자는 명령을 했다고 생각을 해버리네.
어. 그니까, 그니까.
그 바로 또 뭉치는 손이 나가고 윽박 지르고 협박을 하잖아요.
어,
그리고 세모가 옆에서 야 그러면 안 되지 그러는데 세모한테까지 또 이러는,
어. 어쩌다가 친해진 거야, 이거?
모르겠어요. 그리고 이미 이제 뭉치는 좀 언어폭력이고 자기가 또래보다 좀 덩치가 크다는 걸 인지하고 그것도 좀 이용하고 있는 것 같아요.
어. 아, 서슴없이 이용하고 있는.
서슴없이 이용하는 것 같아요. 근데 여기서 이제 더 무서운 장면이 나와요.
이거보다 더 무서운 게 있어요?
예, 이제 콩단이 싫다고 하고 갔거든요.
어, 집에 갔잖아.
근데 이제 얘네가
어?
저희 코난이 집 <laughs> 미행을 한 것 같아.
미행을 했어?
어쨌든 집까지 이렇게 제가 봤을 땐 코난이 알려준 것 같진 않아요.
찾아가.
주소를 막 이렇게 도망가고 그랬는데 놀기 싫다는 집까지 찾아가서
아, 아닌 것 같은데?
그니까.
늦게까지 기다리고 되게 어두운 시간이잖아요.
그니까.
엄청 어두운 시간 같은데?
그래서 저는 이 초등학교 1학년 애들인데 얘네 부모님들은 뭐를 하고 있는지.
애가 어떻게 하고 있는 거야, 도대체? 어,
그러니까 지금 네 아들 지금 딱 비슷한 또래잖아, 지금.
어,
이거 거의 스토킹인 것 같아요.
그니까.
이거는 얘네들이 분명히 거절 의사를 밝혔는데 얘가 친구가 해주겠지?
어, 어. 진짜 이상하네.
이상해요.
이상하네.
더 봐야죠.
이제 그 톱스타 오소라를 해결해 주려고 집에 갔는데 얘네가 트렁크
아니, 왜 저래?
아니, 이거
오소라 씨라는 톱스타의 차량의 트렁크에 몰래 탄 거거든요.
트렁크에 탔네?
와.
와,
누가 주도했는지 모르지만 이게 문이 닫힌 트렁크를 연다는 게
아름이겠지. 그니까 기술도 있어.
이게 거의
기술도 있어.
범죄 영역이긴 하네.
대단한데?
대단하고 <laughs> 톱스타나 코난 입장에서 정말 소름 끼칠 일이고 단순 장난으로 보긴 진짜 어렵거든요.
그치, 너무 무섭지. 아, 이 장난 아까부터 아니었던 것 같아.
이거야말로 진짜 완전 스토킹으로
집 앞에 나타났을 때부터 이미 장난은 아니야.
그럼 본인은 친해지고 싶었다고 하고 뭐 톱스타를 좋아해서 따라온 거다라고 하지만 뭐 나중에 이제 어른이 이런 얘기를 했다고 하면은 너무 무섭죠.
와, 끔찍하지. 그치.
뭐 예를 들어 내 차 뒤에 누가 몰래 타고 있는데 저희는
그러니까 네 트렁크에 타서,
야, 그건 애가 그래도 무서워.
뭐 아저씨랑 친해지고 싶어서요. 뭐 이렇게 얘기를 한다고 해.
어, 어, 바로 경찰 신고하지.
막 웃으면서 <laughs> 이렇게
와,
아니나 다를까 또 이렇게 몰래 잠입하니까 아까 롤러코스터 몰래 타니까 살인사건 봤잖아요.
어, 여기서 또,
또 들어갔더니 살인사건을 목격을 했어요. 내가 시체를 봤어.
어, 아,
저 나이에.
일단 이 장면에서는 전 보면 어른들도 되게 잘못한 것 같거든요.
그 애를 왜 거기다 둬?
이게 뭐 예전 사건도 아니고 지금 현재 시체가 발견됐고 살해 사건인데 뭐 그리고 그 안에 지금 용의자들이 있어서 지금 누구 잘못이냐 이걸 수사를 하고 있는 상황에서 어린아이들이 그대로 방치되고
누가 있어요? 누가 있어요?
부모한테도 연락도 안 하고
그러게, 부모 연락을 왜 안 해?
어, 그러네.
그래서 즉각 보호자한테 연락해서 뭐 아이들을 좀 분리 조치하거나
일본 이거 안 되겠구만. <laughs>
응, 응.
좀 어떤 심리적인 부분을 좀 뭐 좀 잘 다독이고 정신과 치료까지 필요할 것 같은데 시체를 봤다고 생각해보세요.
어, 근데 1학년인데.
살인사건에. 뭉치가 잘 안 보이는데 뭉치는 약간 기절한 것처럼 나오고 아름이는 보면은 하나도 겁에 질려 하지 않아요.
아,
시체를 봤는데.
그니까.
그냥 누구예요? 누구예요?
나 이거 <laughs> 혹시 나중에 아름이가 <laughs> 죽이는 거 아니야?
누구예요? 폭력에 좀 둔감되어 있는 듯한 느낌이 들거든요.
그니까, 뭐야, 이거.
아름이가 난 진짜 박연진이 보였다니까.
그니까.
이게 불과 에피소드 3이에요. 그러니까 막 이게 사건이 지나면서 얘네들이 뭐,
어,
아까 나는 사실, 아, 얘네가 시세를 너무 많이 봐가지고 얘가 이상해졌나 그랬는데, 처음부터 그랬네.
처음 봤을 때부터.
어른한테도 폭력을 저지르거든요. 아름이가 지금 뭐 이 유명한 탐정, 어, 처음 본 상황이고, 또 이 살인사건 현장이고 어른을 이렇게 그냥 발로 정강이를
어, 아는 사람도 아니고.
그러네.
차버리고,
그 분위기에 위압되는데 보통.
그러니까 엄청, 야, 내가 가도 거기서도 쫄아있을걸?
그런,
<laughs> 사람 죽었는데? 씨.
근데 이제 자기가 좋아하는 코난을 좀 이 유명한 탐정이 좀 무시하고 뭐 그런다고 이렇게 폭력을
일단 좋아하는 것도 개연성이 없어.
그냥 자기가 그냥 거절했다는 게 소욕이 있는 거야.
아, 내 건데.
왜냐면 지금 뭉치랑 세모는 약간 자기한테 조정을 받고 있는 듯한 느낌이거든요.
음,
근데 코난은 그렇지 않으니까 뭐 그런
그러니까 거기에 대한 욕심이 생긴 것 같고,
근데 약간 이런 사건 터지면서 더 흥미는 생긴 것 같아.
코난이라는 아이한테.
아, 그치.
여기 보면 좀 많이 놀라워요. 오늘처럼 신났네? 참 흥미진진했어. 무서웠지만 약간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사람 죽었.
그러니까 거의 어느 느낌이냐면은 코난이랑 친구가 되면 살인 사건을 볼 수 있을 것 같다.
그러니까 걔랑 더 그래서 친해지고 싶은 거잖아, 지금.
어,
이제 저는 여기서 걱정되는 건 그나마 세모가 <laughs> 좀 정상적인 아이였는데 이게 얘네 둘한테 보복을 당하고 싶지 않아서 이렇게 행동을 하는 건지 스스로도 좀 변화하는 건지.
근데 세모 너무 신나하잖아, 사람이.
진짜 진짜 막 설문조사 같은 걸로 보도 싸패 알아보는 법 이런 거 있잖아.
변한 것도 아니지, 깨달은 거지. 나 원래 이런 사람이었구나.
그 뭐 어떤 남자를 보기 위해 또 다른 살인이 필요했다. 막 이런 류의 설문조사들이 있잖아요.
아,
근데 딱 그 느낌이네.
약간 그 느낌이다, 진짜로.
야, 이거는 거의 강영천급인데?
그러니까
이거 미쳤는데, 진짜로?
강영천급이네.
아니, 이게 얘네가 제일 이상했구나.
보통 이제 저는 트라우마를 실제로 겪은 분들 보니까 자살이든 사건이든 뭐 사고든 사망한 시체를 본 환자들을 대할 때가 있거든요. 그러면 막 여러 가지 증상들이 잠도 못 자고 막 그 사건이 자꾸 떠오르고 막 작은 소리에도 놀라고 이런 게 뭐 재경험, 가각성, 그리고 또 그런 사고 현장을 피하고
그럴 것 같아.
음.
회피, 좀 부정적인 감정을 느끼고 이런 증상들이 이제 보통 PTSD에 많이 나타나는데 이 친구들은 사건 다음 날인 것 같거든요. 아무렇지도 않아.
신나네. 신나네.
신났어.
신나.
아무렇지도 않은 게 아니라 지금 신났어.
그래서 뭔가 이런 트라우마로 인한 자연스러운 반응이 전혀 나타나지 않는다는 게 약간 저는 좀 많이 놀랍거든요.
와, 이 어린이 탐정단 장난 아니네.
예.
얘 문제가 많네.
얘네가 최고의 빌런들이구나.
그쵸.
그중에 맥케이스는 지네가 있을 것 같은데?
그러니까,
이게 또 몇 개를 좀 볼게요, 이제는. 얘네가 이제 뭐 미술관에 갔다 와서 종이 쪼가리를 주워요, 날라와서. 박물관 갔다가.
응.
근데 이제 뭉치가 여전히 너무 공격적이고 충동 조절이 어려운 아이고, 세모도 이제는 좀
그러니까 전혀 안 되네, 저게.
그러게.
세모도 닮아졌어.
이런 상황이거든요.
원래의 자아를 잃어버린 느낌이 드네.
그러니까 원래 저게 저렇게 얼마요?
코난도 제가 봤을 때는 약간 공포감을 <laughs> 느끼는 것 같아.
그러니까 무서워.
이게 안 할 법도 한데 이제 아직까지는 애니까 머리는 있지만 이게 충분히 위협적이어서 굳이 따라다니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어.
음.
그러니까 여기까지는 친해서 다니는 게 아닌데?
아닌 것 같아.
지금의 신체와 나의 상황으로는 대처하기 쉽지 않다.
어. 그러니까 이거 안 된다.
<laughs>
뭉치는 어쨌든 자기의 그 좀 신체적인 우월함을 계속 좀 이용을 하려고 그러고, 진짜 이제 보물을 찾으러 가요.
어.
뭐 말도 안 된다고 생각하는데 이제 막 자기네들끼리 막 세 명이 다 가게를 헤집고 다니고, 그리고 한두 군데도 아니고, 또 뭉치는 뭐 바보야!
어. 계속
막 이렇게 욕을 하고, 그러니까 이게 또 진짜 문제, 그러니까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좀 문제가 있네.
문제가 심각한데?
민폐를 지금 많이 끼치고 있고요. 예.
아까 그 어른들의 표정이 찐 화난 표정이었어.
어.
자기 업장에 와가지고 행패를 부리니까.
그니까.
그쵸. 이거는 경찰에 신고를 해도 부모님한테 얘기를 해야 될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이 사이에 위험한 일이 없었어?
이제
또 누구 죽지 않았어?
<laughs> 강도단을 만난 거예요. 그래서 다 막 줄로 잡히고
많이 아프니, 뭉치야?
음,
심지어 총으로 머리를 이렇게 겨누는 일까지 당했거든요. 근데 또 해맑게 뭐 모험담 하듯이 영웅담 이렇게 털어놓는데,
아, 내가 봤을 때는 그거 코난 엔딩 나왔다. 한아름. 얘가 최종 빌런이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둘 다 뭉치랑 세모에 저는 여기서 집중한 게 거짓말을 해.
음,
어, 그러네. 내가 했다 그러잖아.
자기가 해결한 거고 자기가 보물지도를 해석한 거다. 암호를 해독한 거다. 근데 세모도 보면은 1편까지만 해도 막 거짓말을 할 때 막 아니에요 이러던 애가 능숙해졌어.
어, 능숙해졌네.
불안, 초조함이 하나도 보이지 않고,
잠깐만. 아, 우리 공짜로 열차 탄 거 아니에요. 아, 형아다.
저예요, 저예요. 제가 강도를 잡은 거예요.
암호를 푼 건 바로 저라고요. 그치, 뭉치야?
또 지난번에는 이제 상황을 모면하기 위한 거짓말이면 이번에는 자기네들이 자기를 돋보이기 위해서 막 거짓말을 꾸며내는 거거든요.
어, 이제 프로가 돼가네.
그래서 범죄 조직이 자신을 납치하고 막 친구한테 총도 겨눴는데 자기는 지금 자랑할 것만 생각하는 게
음. 뭔가 약간 그 빌런의 더 그 비기닝 같은 그런 느낌. 세모가
그러니까 악의 탄생.
백화점에 갇히는 에피소드예요. 그 백화점에 <laughs> 가면 사나이라는 뭐 파워레인저 같은 게 있는데 그 사람 뭐 사인을 받았는데 뭉치가 두고 왔어요.
아하.
실수로.
아,
그래서 이제 봤는데 백화점이 이제 문 닫을 시간이 된 거야.
어, 문 닫았어. 어. 아, 다쳤어.
예. 이번에도 뭉치가 좀 주도해요.
아, 그러네.
뭐 아까 이제 그 몰래 잠입한 롤러코스터 잠입은 아름이고 이번엔 뭉치가 주도하거든요.
아, 했고.
그러니까 이게 뭐 아름이가 꼭 대장은 아닐 수도 있다 이 생각이 좀 들고, 이게 뭐 어른들을 왜 이렇게 못 믿지 얘네들은? <laughs> 거기 계신 분들이나 이럴 때 저 사인 좀 가져와도 되냐고 그러면 동반해서 갈 수도 있고.
어, 그러니까. 그러게. 무슨 뭐 큰 트라우마가 있었나?
어,
그러고 코난은 이게 고등학생이면 합리적인 판단을 하고 해결책을 제시해야 되는데 그걸
음,
그치. 또,
난 몰라.
하고.
따라가고 기껏 들어가서 아, 전화를 하면 돼. 이런 일이 있으니까.
아, 이게 몸이 어려져가지고 호르몬의 영향으로 1학년이 된 거 아니야?
지금
순간순간 충동을 못 이겨내게 된 거지.
그래서 이제 마지막 장면이에요. 이제 그래서 이제 문이 잠겼잖아요.
뭐야? 어.
그래서 이제 뭉치가 이제 창문을 좀 깨는 거죠. 또 어떻게 밖에 나가고 싶어서, 도망치고 싶어서.
아니 왜 저래?
그래서 뭐 이거는 제가 봤을 때는 또 이게 뒷부분 보면 미란이가 코난 뭐 누나나 엄마는
미란이가
아, 어.
아니잖아.
여자친구?
여자친구. 근데 코난이 안 들어오니까 이제 미란이가 걱정이 돼요.
어.
그래서 그 친구 부모님들한테 전화를 하는데 우리 아이들도 안 들어왔어. 그냥 그러고 그냥 끝나고
그냥 말아?
다 안 들었으니까 다행이다. <laughs> 우리 아이만 안 들어온 건
이게
<laughs>
아니야.
약간 뭐 엘리트 교육하는 건가?
그러니까 미란이는 이제 그래서 이제 찾으려고 하는데 이 부모들이 그렇게 좀 너무 관심이 없는 아이들이 백화점에 갇혀서 안 들어오고 있는.
어.
지난번 강영천 리뷰할 때 했던 말이 떠오르네.
어떤 거요?
사이코패스는 보통 가정에서의 폭력을 <laughs> 경험한 경우가 많다.
아, 무관심과 이런 걸로.
그래서 이 아이들이 어떤 상황에 놓여 있는지 지금 좀 도움이 필요한 아이들이네.
진짜로 그런 거 같은데? 아, 근데 이게 코난에서는 코난보다는 이 어린이 탐정단이 진짜였구나.
뭐 그런 것 같아요. 또 반복적으로 죄를 저지르니까.
그러네. 얘네가 사건 현장을 찾아다니네.
그러니까 너무 무서운데?
그래서 좀 이게 그러니까 보면은 지금 모든 사건이 지네가 잘못해서 벌어진 사건이거든요. 첫 번째 롤러코스터 몰래 들어가, 두 번째 트렁크에 불법으로 들어가, <clears throat> 세 번째 막 보물찾기 한다고 돌아다녀, 네 번째 이제 백화점에 몰래 들어가서 이제 또 사건이 발생하죠.
그러니까 어, 어, 백화점 들어가?
그러니까 이게 뭐 제가 둘리 때도 얘기했지만 짱구도 얘기했지만 이 친구들은 conduct disorder, 품행장애가, 행실장애가 좀 맞고 어쨌든 다른 사람들의 어떤 권리나 규칙을 자꾸
아,
네.
어, 그러니까
무시하려고 해요. 그리고 뭉치를 보면 타인을 자꾸 괴롭히고 또 최근엔 또 세모도 협박하고 막 겁주고 그리고 무기로 이렇게 뭐 물건으로 막 무기를 쓰려고 하고 또 무단 침입하고 거짓말하고 이런 것들이 사실
어, 거짓말하고, 어, 얘네들이 누구를 잡을 자격이 있는 거야?
모르겠어.
<laughs>
그냥 얘네 자체가 범죄단이에요. 탐정이 아니라.
그러니까 탐정단이 어린이 범죄단이네.
야, 일본은 그 법이 어떻게 되냐?
야, 얘네 이거 어른이었으면 깜빡 10번이 맞겠다 이거.
그리고 누가 사망했는데 그거에 대한 어떤 공감이라던가 뭐 누가 죽었는데
그니까 아니 사람이 죽었는데 막 오늘 너무 신난 날이었어.
신난 날이었어. 다시 친해져 보자. 우리 뭐 얘네들은 진짜 코난과 친해지기보다는 그런
그러니까.
그거 보려고.
보고 싶어서.
그냥 그게 제일 소름 돋는 대사예요.
그래서 이 친구들은 진짜 우리가 흔히 말한 사이코패스 반사회성 인격장애로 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고 봐요.
이미 있는 것 같은데?
이미 간 거 같은데?
근데 뭐 18세 이상에서만 진단을 일단 해야 돼서 지금은
이미 덱스터인데? 아,
그러니까.
어렵지만 거의 가능성이 높고, 세모가 이렇게 변하는 걸 보면서
높지.
야, 무섭네.
이게 어쨌든 세모도 그런 기질이 있는데 이런 환경 때문에 이게 개화한 건지 아니면 이렇게.
집단 내에서 인정을 받으려면은
그래서 저는 만화책 보면서는 전혀 못 느꼈거든. 재밌게 봤고 애들 참 귀엽다고 생각했는데 이런 사건이 있다 보니까 이 어린이 탐정단이 정말 빌런이 아닐까.
아, 나도 몰랐어. 어. 진짜 찐빌런이네.
그러네. 음.
근데 뭐 요즘 뭐 그 짱구가 좀 착해졌다면서요. 우정에 대해서도 느끼고 요즘 판은.
아, 그래?
근데 이번에 어린이 탐정단은 <coughs> 어떻게 되는지를 잘 모르긴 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예, 예.
더 나빠졌을 것 같은데. 얘네가 뭘 느끼겠어. 계속 사람 죽는데.
그 댓글에는 이제 짱구는 원래 성인 만화가 애니가 된 거라 이제 초반에는 그런 모습들이 빌런 그 모습이 있다라고 얘기가 나오는데 <laughs> 명탐정 코난은 성인 목적으로 만든 만화는 아닌데 처음부터 캐릭터가 좀 이렇게 잡혔다는 게 그래서 요즘 또 얘네들이 어떻게 지내는지 좀 착해졌는지 작가님도 좀 바꿨는지
그치. 그러게. 어, 궁금하긴 하다.
아유, 궁금하네.
한번 댓글로 좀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고, 뭐 이낙준 선생님이나 우창윤 선생님이 또 다음번에는 또 드래곤볼의 손오공 캐릭터 분석을 좀 요청을 했는데 그걸 한번 준비해 보려고 하고, 좀 유명한 만화 중에 혹시 또 캐릭터 분석을 해줬으면 좋겠다 하는 게 있으면 또 얘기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진짜 미친놈이거든, 손오공. 아, 예.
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